예, 안녕하세요. 델타링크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기술팀으로 가고 있는데요. 이번 주에 저희가 부품이 입고가 돼서 예, 지원을 하러 갑니다. 원래 이 부품들이 어, 유월 달에 입고가 됐어야 되는데 음, 지금 좀 지연이 돼서 칠월에 입고가 됐거든요. 근데 지금 부품 양이 굉장히 많아서 예, 좀 지원을 해달라고 기술팀에 요청을 하셔서 지원을 좀 나와 있는데요. 일단 먼저 이번 달에는 어떤 부품들이 입고가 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음, 지금 어제부터 좀 이렇게 정리 작업을 하셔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된 상황인데, 정리가 됐어도 와, 굉장히 많네요. 지금 이렇게 보면 어, 관리 코드가 다 매겨져 있구나. 이쪽은 관리 코드가 매겨져 있는 거는 이제 예, 수량 파악이라든지 저희가 재고 관리를 할 때 용이할, 용이하게 이렇게 재고 관리 저희만의 이제 고유 재고 관리 번호를 매겨서 이렇게 분류를 해 놓은 걸로 보이는데요. 일단 저기 알데 보일러 본체도 보이고, 예, 신형 아도라 전면부 상단에 예, 범퍼 같네요. 요것도 아도라 예, 범퍼, 여기도 다 아도라 범퍼, 신형 아도라 범퍼. 얘는 뭐냐, 어, 안 빠져. 어, 이거는 아스텔라 후미등 같은데요. 아스텔라 후미등으로 생각이 되고요. 자, 수전도 있고, 예, 에이티씨 본체도 지금 이제 재고로 가지고 가려고 이렇게, 예, 맞네요. 재고로 가지고 가려고 표기를 다 해놨고요. 알데 본체하고, 음, 이거는, 어, 이런 것도 주문해요? 이거 <laughs> 그 싱크대 서랍장 그 칸막이잖아. 아, 예. 레일도 보이고요. 레일. 가구 부품 같고요.
Axle도 지금 axle이 하나, 둘, 셋, 네 개. Axle 다섯 개 입고가 됐고, 이쪽에 지금 팀장님 이쪽 부품은 뭐예요?
도어 저기 하단 스커트입니다.
하단 스커트.
네, 알루미늄 스커트입니다.
아, 레일, 그 레일 스커트 밑에 들어가는 거구나. 어, 이게 닭이에요? 엄청 많네.
네, 많이 들어왔습니다.
아, 그리고 이, 이쪽은 다 분류가 된 거죠, 이쪽도.
예, 이건 협력업체나 고객한테 예, 그걸로 가는.
아, 고객들. 한번 볼까? 에이티씨하고 카페트도 있고 서비스 도어.
이거는 구하기 힘든 거.
어, 얘는 뭐야? 크노트 에이티씨인가 보네. 크노트사 에이티씨가 따로 있구나. 그 요 박스는 뭐예요? 되게 큰데?
이거는 아스텔라 그 도어입니다.
아, 출입문?
출입문.
어. 이거 다른 업체에서는 아예 못 구한다고 막 그러던데.
구하기 힘들다.
아스텔라, 알데 보일러, 패널. 얘는 뭐야? 아, 얘도 그거구나. 매트리스도 들어오고. 아, 이 고객 정보가 이렇게 있어서 얘는 좀 가려야 되겠다. 아하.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정리가 된 거죠? 어제부터.
예.
아, 입고 금액은 이번에 얼마일까요?
칠천 좀 넘어요.
칠천.
네.
크, 역시 우리 부점장님 통이 크셔갖고.
제가 잘리기 일보 직전입니다. 제가 잘리기 일보 직전입니다.
<laughs> 저희 부점장님 이렇게, 예, 많이 발주해 주시니까 에이에스 편하게, 저희도 편하게 하고 고객님들도 편하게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겠죠.
예.
예, 간단하게 뭐, 예.
아니, 좀 경기도 어렵고 막 힘든데 통 없어갖고 막 기다리시는 일 없게 하려고.
그렇죠.
예, 요건 제가 먹고, 예, 빨리빨리 하려고. 예.
예, 욕은 저희가 먹겠습니다.
네.
예, 캠퍼님들은 편하게 에이에스 받으시고 즐겁게
음. 아니, 아니, 그 서비스.
카라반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어, 이거 출입문 손잡이네. 이거 세트인가 봐요.
네, 안에 그 구형이.
신형인가 본데 다? 구형? 신형 아니에요 이거?
구형이. 여기 구형이.
신형이 신형이.
음, 다 구형? 예, 이렇게 간단하게 요번에 입고된 부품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. 어, 저는 이제, 예, 카메라를 좀 끄고 정리하는 걸 빨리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부품 분류 작업은 다 끝났고요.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부품들을 저희 이 층 창고로 다 옮겨서 네, 정리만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으쌰. 일단 이것만 올릴까요? 네, 한번 올라갔다 올게요. 네. 또. 안 닫죠? 예, 정리 작업은, 분리 작업은 다 끝났고요. 이제 분류된 부품을 저희 기술팀 이 층에 있는 부품 창고로 올려서 제자리에 정리를 하면 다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
어, 앞으로도 이렇게 저희 부품 입고 소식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으면 또 한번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해서 그 저희 고객님들께 저희 소식을 좀 부품 입고되는 상황의 소식을 예, 이렇게 좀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